네, 안녕하세요. 이음트럭입니다. 자, 오늘은 오전에 저희 차고지에 나와 있는데 한 이 주 전에 차량 구매하신 분 넘버가 이제 도착을 해서 넘버를 장착하고 이제 출고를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이제 탁송 기사님께서 넘버를 장착하시고 곧 이제 출고지로 이제 출고를 하시게 될 텐데, 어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운행하시던 좀 낡고 오래된 차량을 아예 폐차를 시키시고 저희를 통해 가지고선 이제 카고 차량을 구매하신 케이스에 속하게 됩니다. 어, 아무래도 폐차 과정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은 필요한 그런 차량이고요. 대략적으로 한 열흘 정도는 걸린다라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필요한 공부 서류도 준비를 해야 되고 행정적인 절차가 물리적으로 어느 정도 필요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어, 시간이 조금은 걸렸습니다. 그래도 가장 빠르게 준비를 해가지고선 지체 없이 바로 사업에 투입될 수 있도록 차량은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어, 새로운 등록증이라든지 필요하신 서류들 그리고 관련된 것들은 다 준비를 해놓은 상황입니다. 지금 탁송기사님께서 차량에 지금 탑승을 하셨고, 어, 받으시는 차주분에게 연락하고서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. 어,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다양한 케이스의 차량 구매들이 있습니다. 다양한 케이스의 구매 케이스들은 저희가 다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겠고, 어, 이렇게 깔끔하게 서류 정리라든지 차량 준비 다 끝나서 이렇게 탁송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출고되는 더쎈 카고 차량 외에도 다양한 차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찾으시는 차량이 있으시다면 부담 없이 연락 주시기 바라겠고, 그 어떤 중고차 회사보다도 훨씬 더 깔끔하게 처리해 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이제 내일 모레가 이제 명절 연휴로 이제 들어가는데, 어, 많은 구독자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고, 어, 명절 기간에도 저희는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음트럭이었습니다.